안녕하세요, 백승호입니다. 지금부터 백승호 추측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맛집을 잘 찾아다닐 것 같다. 찾는 건 잘 못하는데 뭐 친구들이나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고 맛집 있으면 찾아다니기는 해요. 맛있는 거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봉동에서는 추천해준 데는 다 가봤고, 그 다음 전주에서도, 근데 그게 진짜 맛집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오리주물럭 거기도 맛있고, 위치는 잘 몰라요. 제가 내비를 찾아봐야 되는데 <laughs> 저희 집 옆에 국수집 하나 맛있어요. 진짜 이름을 까먹었는데 여기 봉동에 장터국수라고 있는데 그런 비슷한 국수집인데 진짜 비슷한데 집 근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술을 잘 못 마실 것 같다. 글쎄요, 많이는 안 하는데 잘하지도 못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. 딱히 주량이 정해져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자주 하는 게 아니라 그날 컨디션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매운 것을 못 먹을 것 같다. 네, 진짜 못 먹어요. 맵고 거기에 뜨거우면 더 못 먹어요. <laughs> 신라면도 조금 맵긴 해요, 저한테. 진라면 먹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순한 맛으로. 매운 거 진짜 못 먹어서. 로제 떡볶이 안 먹을 것 같다. 어, 네, 안 먹어요. 떡볶이 먹는데 로제 떡볶이는 그렇게 안 땡기더라고요. 아직까지 제가 시켜서 먹어본 적은 없어요, 로제 떡볶이를. 백승호는 요플레 뚜껑 안 핥아 먹을 것 같다. 은근 핥아 먹는데 <laughs> 아니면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뜯으면 이제 묻잖아요, 거기. 긁어 먹고 그런 스타일이에요. 여자친구가 친구 깻잎을 떼어주면 무지 질투할 것 같다. 글쎄요, 어떤 친구냐에 따라서. 쪼꼬파이 좋아할 것 같다. 네, 엄청 좋아해요. 외국에 있을 때도 한국마트 이런 데 가면 초코파이는 항상 사가지고 사 먹고 심심할 때 먹고 막 외국에도 나눠주고 그랬어요. 초코파이 좋아해요.
초코파이?
정에 약할 것 같다. 아, 예, 은근 약해요. <laughs> 정에 좀 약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. 백승호는 아직도 스벅 아이디 송범근 화이팅일 것이다. <laughs> 아직도 안 바꿨어요. 아마 지금 시키면 송범근 화이팅님 이럴 것 같아요. 백승호 선수는 이마트를 자주 가는 것 같다. 이건 아니고 엄마가 자주 가시는데 베트남 갔을 때 챙겨갔던 거 이제 과자 챙겨가라고 이제 같이 싸줬는데 그게 이제
이거 백승호가 여기에 과자를 챙겨왔었는데.
엄마가 항상 쓰던 그런 과자 다 좋아해요. 뭐 뿌셔뿌셔, 초코송이, 와, 와클, 와클이라고 있거든요. 동, 동그란 이런 과자는 거의 다 그냥 다 좋아해요. 레드불 먹어도 잠 잘 잘 것 같다. 완전 잘 자요, 저는. 카페인 마셨다고 막 잠 안 오신다는 분들 많은데 피곤하면 그냥 기절해요, 저는 진짜. 왼쪽으로 누워서 잘 것 같다. 아니요, 맨날 달라요. 왼쪽으로 누워 잘 때도 있고 하늘 보고 잘 때도 있고 오른쪽으로 누워 잘 때도 있고. 옛날에 혼자 좀 말하는 것 같이 이렇게 조잘조잘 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같이 방 쓰는 룸메가. 카톡 확인을 잘 안 할 것 같다. 확인을 안 하는 것보다 카톡을 잘 안 하려고 그래요. 그냥 언제부턴가 그냥 안 읽고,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갑자기 그렇게 됐어요. 막 지인분한테 연락하고 막 해야 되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카톡 안 보게 되더라고요.
방해금지 모드 하면 거의 안 뜨잖아요. 그냥 그렇게 해놓고 시간 나면은 가끔 보고. 이제 백승호는 집돌이일 것이다. 글쎄요, 집돌이까지는 아닌데 이제 할 거 없으면 그냥 집에 있기는 해요. 근데 또 시간 나면은 뭐 만나자는 사람이 있으면 나가서 시간도 보내고 하긴 하는데, 그냥 집에 있으라면 하루 종일 있을 수 있고 약속 없으면 그냥 하루 종일 집에 있는 스타일이긴 해요. 저는. 뭐 국수집 가서 밥 국수 먹든지 아니면은 운동 오고 그냥 취미생활 하고, 뭐 골프 지금 가끔 치고 있어요. 그거 빼고는 나갈 일이 없으니까. 백승호는 쉬는 날에도 아침 일찍 일어날 것 같다. 전혀 아니에요. 혼자 있으면 눈 떠도 그냥 계속 자요. 침대에 그냥 계속 있고 안 일어나고 그냥 계속 자요. 하루 종일. 막 오후 한 시, 막 두 시 일어나고 그냥 배고프면 일어나서 먹고 또 자고 계속 자는 스타일이에요. 옷장에 검은색 옷만 있을 것 같다. <laughs> 거의 그렇긴 해요, 진짜. 흰색 아니면 검은색. 피부가 까매서 다른 색깔을 입으면 좀 안 받더라고요. 음, 저도 어색하기도 하고 그냥 검은색이 편하고 깔끔해서 흰색이랑 그렇게 항상 다니는 것 같아요. 검은색 쫙 있고 끝에 흰색 조금 있고 거의 그, 그런 식으로 정리해놨는데. 핸드폰 배경 사진이 검은색일 것 같다. 검은색이긴 해요. 검은색 바-, 바탕에 사진이 있어요. <laughs> 핸드폰에 강아지 짤 저장해 놓을 것 같다. 저희 강아지 짤은 많아요. 인스타에서도 보면 귀여운 거 있으면 저장해 놓긴 하고 나중에 공유 좀 하겠습니다. 아이폰 어플에 빨간 숫자 일이 떠 있어도 신경 안 쓸 것 같다. 거의 신경 안 쓰는 편이에요. 카톡도 막 많이 떠 있어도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렇게 되더라고요. 알람 한 번에 듣고 일어날 것 같다. 만약에 내일 몇 시에 일어난다 이 성, 머릿속에 있으면 그냥 그 전에 한 십 분 전에 눈이 떠져요. 그냥 저절로. 경기 날 아홉 시 밥이면 여덟 시 한 사십 분 정도 알람 해놨거든요. 딱 한 십 분 전? 한 이십 분 전에 눈이 떠져가지고 그 십오 분이 진짜 중요한데 꿀잠인데 아 항상 그때 깨더라고요. 알람 전에. 백승호는 김진수에게 반말을 잘할 것 같다. 아, 절대 아니죠. 장난은 많이 치는데 그 선후배 간의 그런 건 잘 지켜서 진수 형도 반말은 용납 안 하시고 <laughs> 해도 안 되고. 백승호는 아직도 송범근 선수의 물건을 쓸 것 같다. 아, 이제 안 써요. 한동안 스프레이 잘 썼는데 저도 팬분들한테 받아가지고 그거 잘 쓰고 있어요. 본인이 잘생긴 걸 알 것 같다. <laughs> 전혀 아니고 그냥 <laughs> 이런 소리 들으면 좀 당황스럽죠. 셀카를 많이 안 찍을 것 같다. 셀카 좀 뿌려주세요. 혼자는 거의 안 찍는 편이에요. 막 누구랑 친구들이랑 아니면은 뭐 팀 사람들이랑 다니면 이제 많이 찍는데 혼자는 안 찍는 스타일이에요. 나중에 뿌려드릴게요.
놀이공원에 놀이기구들을 못 탈 것 같다. 진짜 잘 타요, 저. 세계에서 제일 무서운 거 태워줘도 진짜 손 놓고 탈 수 있어요, 진짜. 놀이동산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. 시간만 나면 진짜 다 한번 다녀보고 싶어요, 진짜. 백승호 마블 겁나 좋아할 것 같다. 다 재밌는 것 같아요, 마블 영화는 진짜. 좋아하는 캐릭터요? 다 멋있던데. 그래도 아이언맨? 화려하고 멋있는 것 같아요. 백승호는 길치일 것이다. 길치 진짜, 진짜 아니에요. 한번 다니면 바로 기억하고 길은 잘 기억하는 것 같아요, 다행히. 클라는 눈 감고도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백승호는 일종 면허를 가지고 있을 것 같다. 그 스페인에서 일종을 땄는데 한국에 오니까 이종 보통을 주더라고요, 바꾸면. 스페인에서 딴 거는 이제 트럭도 되고 하는 걸 땄지만 와서 바꿔주는 건 이종으로 줘서. 아니요. <laughs> 스페인이 되게 빡세서 한 삼 개월 걸렸어요, 저. 공부만 한 이 개월 한 것 같고 시험은 한 번에 붙었는데 주행에서 이제 한국이랑 다르게 시험관이 이제 가능할 때 뭐 왼쪽으로 꺾어라, 뭐 가능할 때 유턴을 해라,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<laughs> 두 번 떨어지고 세 번째 됐어요. 아, 많이 힘들었어요, 떨어졌을 때. 백승호는 야자타임에서 반말을 잘 못할 것, 못할 것이다. 글쎄요. 편한 형들한테는 잘하는데 그렇게 친하지 않은 형님들한테는 잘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거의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용이 형한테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철순이 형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형들이 아무리 괜찮다 해도 막상 앞에서 못할 것 같아요. 백승호는 벌레를 잘 잡을 것 같다. 완전 잘 잡아요. 바퀴벌레 빼고 다 잘 잡아요. <laughs> 그 옛날에 장수풍뎅이 같은 거 사슴벌레 키우고 그런 거 엄청 좋아했는데 대나무벌레나 뭐 다른 거 다 막 이런 거 다 잡을 수 있는데 바퀴벌레만 <laughs> 무서워요. 백승호는 방 안에 곤충으로 가득해도 잘 살 것 같다. 아, 그건 아니에요. 곤충을 뭐 좋아했는데 이렇게 방 안에 있는 건 <laughs> 좋아하진 않아요. 타투가 많을 것이다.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아요. 그냥 한두 개 있고 그냥 손목에 있는 타투만 좀 의미가 크고 다른 거는 그냥 귀여워서 그냥 말투도 괜찮아서. 목 뒤에 재작년인가? 제가 따로 이제 해외에 있다 보니까 잘 보이진 않는데 가끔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한국 사람이라는 그런 뿌듯함, 감사함 뭐 그런 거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좀 변형해서 타투 했었어요. 근데 많이 지워져서 리터치를 할지 아니면 그냥 냅둘지 고민이에요. 몇 개 더 하고 싶긴 한데 참아야죠. 그만하라고 하셨으니까. <laughs> 둥둥이라는 별명을 지어준 인스타 관리자에게 오백 원을 줄 것 같다. <laughs> 그냥 귀엽게 잘 지어준 것 같아요. 네네, 괜찮은데요. 그 사진에 그냥 맞게 한 것 같아요. 동생들보다 형들과 더 친할 것 같다. 형들이랑 많이 어울리는데 둘 다 친해요. 따로 막 위, 이 사람이 편하다, 뭐 아래 사람이 편하다, 뭐 다, 다 편한 것 같아요. 친누나들한테 맞아본 적이 없을 것 같다. <laughs> 제가 많이 까불었어가지고 한번 이 대 일로 저 터진 적이 있는데 그때는 부모님이 허락하셔가지고 방에 가둬놓고 한번 진실의 방으로 끌고 가더라고요. 누나들이 많이 이뻐해줬죠. 그때 초딩 때 됐던 것 같은데. 백승호는 탄산 먹고 트름 안 할 것 같다. 엄청 해요. 바로 나와요. 못 참는 스타일이라 탄산을 이렇게 막 꿀꺽꿀꺽 못 먹는 스타일이에요. 한 모금 먹으면 바로 나오고 막 그런 스타일이에요. 백승호는 카카오톡 프사를 아무것도 안 해놨을 것 같다. 네, 안 해놨어요. 옛날에 하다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해놨어요. 전화번호 이름으로만 저장할 것 같다. 그건 아니고 은근 이모티콘 많고 재밌게 저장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기 못할 것 같다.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. 아, 사진 찍으려고요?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토날 것 같은데. 아. 와, 백승호의 영어 이름은 조지 부시일 것 같다. 마음을 조지고 부시니까. 근데 비슷해요. 제가 미국에 일 년 살았는데 그때 조슈아였어요. 조슈아. <laughs> 그래서 조지 부시 아니고 마음을 조지고 부시니까. 백승호는 본인이 큐티 섹시인 걸 알면서 모른 척 할 것이다. <laughs> 아니요. 신조어를 모를 것 같다. 요즘 뭐 범근이나 민규나 애들이 많이 써서 뭐 킹 이런 거 많이 쓰더라고요. 그런 시, 신조어 말하는 거죠. 그래서 킹 받네, 뭐 킹 막 이런 네, 그런 거 요즘 많이 들었어요. 한 번 빠진 노래가 있으면 그것만 반복해서 들을 것 같다. 그건 맞아요. 운전할 때도 맨날 똑같은 거 듣고 거의 질릴 때까지 빅뱅 노래 많이 듣고, 그다음 범근이가 좋은 노래들 많이 알아서 그런 노래들 좀 보내달라 하면은 이제 다운받고 듣고 그러고 있어요. 백승호는 샤워할 때 노래 부르면서 샤워할 것 같다. 아니요, 금방 씻어서 제가 노래도 못하고 그래서 씻기 바쁜 것 같아요. 백승호는 노래를 잘할 것 같다. 진짜 제일 못해요. 아, 진짜 죄송해요. 춤, 노래 진짜 제일 못해요. 음치에다가 고, 그 진짜 박치에다가 쉽지 않아요, 진짜. 백승호는 스스로에게 엄격할 것 같다. 엄격한 스타일이에요. 자신한테 좀 냉정하고 채찍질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 그게 나은 것 같아서. 백승호는 룸라이브 전에 제로투 혼자 집에서 연습해봤을 것 같, 것이다. 많이 봤어요. 주변에서 막 많이 연습해보고 막 하길래 그냥 <laughs> 혼자 연습해보진 않고 진수 형이랑 그냥 해보자 해서 그때 했던 것 같아요.
아까 몸치라고 하셨.
그건 쉽더라고요. 네. 됐다 됐다 됐다.
어디부터 해야 되는데? 아, 이걸 왜? 야, 백승호 너 근데 되게 잘한다.
시력이 좋을 것 같아요. 시력은 진짜 좋아요. 이 점 영, 이 점 영 이상. 백승호는 화나면 조곤조곤 말하는 스타일일 것 같다. 그렇지도 않고 뭐 크게 하지도 않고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요리 못해서 배달 음식 먹을 것 같지만 의외로 요리 엄청 잘할 것 같은.
항상 배달 음식 아니면 숙소 와서 해주시는 음식 먹든지. 요리 배우고 싶은데 소질이 없어서. 백승호는 일찍 결혼할 것 같다. 일찍 하고 싶어요. 형들 애기들 보면 너무 이쁘고 그래서 서른 전에 하고 싶어요. 제가 젊을 때 애기들이랑 놀고 막 너무 좋은 추억 있으면 좋은, 그게 부럽더라고요. 백승호는 레알이 챔스 우승하길 바란다. 그런 거 신경 안 쓰고요. 이번에 리버풀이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리버풀이 저번에 마드리드한테 졌으니까 저는 리버풀이 한번 우승했으면 좋겠네요. 백승호는 가끔 밤 또는 새벽에 눈물을 흘린다. 그냥, 그냥 갑자기요?
갑자기 새벽 감성에 젖어가지고.
<laughs> 아니, 그렇게까지는 아니에요. 눈물이 많은데 그렇게 <laughs> 슬픈 영화 보면 눈물 나오지 않아요? 그, 그 정도의 슬픈 영화 보면 눈물 나와요. 사진 계정 비밀번호를 잊어버리신 것 같다. 아, 잃어버린 건지 안 들어간 지 오래됐는지, 오래됐는데 이게 원래 연결돼 있었거든요. 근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봐서 사진을 좀 예쁜 사진 찍어보겠습니다. 백승호는 독일어와 스페인어를 까먹을 것이다. 오랜만에 듣고 싶어요. 아, 독일어는 원래 못했고 스페인어는 다행히 여기 이제 브라질 선수들이 있어서 스페인어로 하면은 어느 정도 알아들어서 다행히 까먹진 않고.
한마디 해주세요.
뭐요? <laughs> 마지막으로 전북현대 유튜브 구독을 했을 것이다. 무조건 했죠. 핸드폰이 여기 없어서 어떻게 인증은 못하는데 바로바로 했습니다. 팬분들이랑 직접 만나서 소통은 아니지만 이렇게 질문 받고 뭐 추측 읽기를 해봤는데 재밌는 것 같고 저도 재밌는 시간 보냈던 것 같고 저에 대해서 좀 알게 되셨으면은 좋겠고 만나서 좀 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더 생겼으면 좋겠어요. 전북현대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바로 야, 야, 이렇게 말하지. Say hello, say hello, 바로 say hello.
안녕하세요.
<laughs>